이라고 안 쓰고 여기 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럼 여기 이런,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 제곱이 일로 이렇게 내려와서 써줘야 돼. 알았니? 자, 그래서 로그 x를 t로 놓을 거야. 그럼 요거는 t제곱 빼기 이티 빼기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지. T하고 t, 삼하고 일 마이너스 플러스, 그지? 그래서 t 빼기 삼하고 t 플러스 일이 영이야. 그럼 t가 얼마야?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지? 이건 t야. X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로그 x가 삼이다. 십이 넘어가야 되겠지? 이때 x는 천이 되겠지. 그지? 그리고 로그 x, 아이고, 로그 x가 마이너스 일이야. 십이 넘어가면 x는 얼마야? 십분의 일이야. 그지? 그래서 시험 문제 이거 두 개 곱한 값이 얼마냐? 이렇게 잘 나와. 천하고 십분의 일 곱하면 백이잖아. 그지? 잘 알았다.